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이 금요일이네 또. <laughs> 이게 시작할 때 매번 이야기하는 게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다 이러는 게 어찌 보면 좀 강박관념에 시간이 쫓긴다는 그런 느낌을 좀 받기도 합니다. 예. 그런 대강대강 살면 되는데 무슨 날짜를 매일 이야기를 해야 되고 그럴까 그런 <laughs> 생각도 아침에 문득 들더라고요. 예. 근데 사람 사는 게 시간을 벗어나서 살기는 불가능하니까, 물론 자연인 이렇게 해가지고 산에 사신 분도 있고 이렇게 번잡한 공동체 사회를 벗어나 가지고 사시려는 분도 있지만은 거의 아주 극히 일부지 않습니까? 그까지 가시는 분은 진짜 대단한 거고요. 예. 저 멀리 그래 요즘 5시 한 20분 정도면은 30분? 한 30분 정도 되면은 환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저기 햇빛이 지금 보면 저 끝에서 그 동쪽에서 들어오지 않습니까? 이거 보기는 예쁜데요. 그거 좋은 건 아니에요. 특히 필리핀에서는 아침에 일출을 보는 집에 살면은 특히나 콘도 주택은 그나마 낫고요. 나무를 좀 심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옆집에도 가리기도 하고. 근데 콘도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일출을 보는 집은 임대를 하든지 구매를 안 하는 게 나아요. 왜냐면은 여긴 단열을 거의 안 하기 때문에 거의가 아니고 아예 안 해요. 그래가지고 축열이 돼가지고 벽에서 그 축적된 열이 저녁 되면은 엄청 뿜어져 나오거든요. 물론 낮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오후 조금 늦게 지나면서 그 찜질방처럼 바뀝니다, 집이. 그래가지고 에어컨을 틀어도 엄청 세게 틀어야 되고요. 그 에어컨 끄면은, 그렇다고 춥다고 에어컨 끄면은 바로 방이 지글지글 끓어가지고 끄면은 몇 분 있으면은 땀 납니다. 금방 따뜻해져 가지고 한마디로 에너지를 완전히 낭비하는 거죠. 이렇게 동향을, 한쪽 방은 동향을 보고 한쪽 방은 서향을 볼 가능성이 많은데, 그래 되면은 그러니까 아침에 해보는 그 동쪽 방향은 좀 괜찮지만은 그 서향 때문에 손실이 아주 크니까, 또 그 방에 자는 사람은 에어컨 문제 때문에 감기라든지 이런 게 좀 뭐라 해야 됩니까? 그런 건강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집은 볼 때 그 임대를 안 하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맨날 이거 이야기하면은 먹고 사는 업하고 관련된 그런 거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네요. <laughs> 뭐 배운 게 그건데 어떡하겠습니까? 아, 또 처갓집 갔다 온 게 그때 맨날 오던 길로 안 오고 그 옆에 산타 마리아라는 그쪽으로 온 게, 그 구경은 잘했어요. 지금 저기 영상 저기 찍어 놓은 것 중에 그 짧게 해가지고 찍은 게 그 와이프가 갖고 있더라고요. 그거 보시면 아마 아 진짜 좋구나 이렇게 하실 건데, 근데 운전하는 입장에서는 마지막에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 불도 깜깜한데 그 고개마루 피치가 처음에는 저기 산호세 방향 그쪽처럼 피치가 아주 길을 계곡, 그러니까 턴을 하는, 지그재그 턴을 하는 그게 피치가 어느 정도 길어 가지고 운전하는데 괜찮았는데, 그리고 북쪽 방향에서는요. 근데 남쪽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산 능선 자체가 좀 굉장히 좁게 형성이 돼 가지고 핸들 꺾으면 바로 또 꺾어야 돼요. 그거를 <laughs> 꺾었다 돌렸다 접었다 돌렸다 접었다를 아 진짜 수백 번 무한 반복을 그러니까 저기 꼭대기에서 이제 내려오는 길이 약 1시간 한 반 정도 속도를 못 냅니다. 너무 가파르고 그 간격이, 그러니까 핸들 돌리는 간격이 너무 짧아 가지고 그 추월이나 이런 거 하면 진짜 위험하겠더라고요. 여튼 그 어깨를 막 사정없이 돌렸더니 아유, 첫날에 월요일은 그래도 좀 괜찮은데 묵직하기만 했는데 화요일 수요일은 좀 근육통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 다음에는 아, 경치는 좋지만 그 길은 안 가야겠구나, 그냥 트레일러 졸졸 따라다니는 게 낫겠다 그래 싶습니다. 아, 나이가 되니까 물론 뭐 제가 저질 체력이 되노니까 뭐 그거는 저기 뭐 할 수 없었던 거고요. 어제 조금 특별한 경험을 조금 한 것 같네요. 제 고객 중에 아주 필리핀 여기 시내 쪽에, 마닐라 시내 쪽에 그 정치 명문가라고 해야 됩니까? 전통적으로 상원의원하고 뭐 하원의원 이런 정치인들 계속 이제 대대로 하는 그런 집안 분인데, 또 이상하게 그래요. 제가 몇 번 이야기 드렸는데 그분이 그래 우리 여기를 좋아하시더라고요. 아주 큰 거 진짜 부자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식으로 치면은 조그마한 연립주택이나 콘도, 빌라 같은 거 지어서 집 파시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 공사를 직영으로 대부분 해요. 직영으로. 반은 취미 삼아, 그러니까 자기가 가진 땅에 천천히 하나씩 그렇게 개발을 하는 거죠. 그래 들으면 아마 부자인데 왜 그럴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여기 또 특별한 사람 <laughs> 좀 그런 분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게 저도 처음에는 이해가 안 갔어요. 진짜 부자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으니까요. 근데 그분이 그래, 저 알라방에 그 부촌에다가 집을 지금 짓고 있거든요. 그 골조가 거의 끝나고 이제 마감공사 들어가는데, 그 지지난주 그때 유명한 인테리어 디자이너, 필리핀 뭐 건축 잡지에도 나온 그 디자이너를 데리고 여기 와가지고 자재를 우리 쪽에서 거의 대부분을 구매해서 쓰고 싶다, 뭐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엄청 좋았죠. 물론 이제 이거는 이제 어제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 인테리어 디자이너 쪽에서 미팅을 좀 하자, 어떤 걸 우리가 할 수 있는지 알고 싶다고 해가지고 갔는데 뭐 아주 호의적이었고, 영국에서 한 10년, 아, 저 싱가포르에서 영국계 설계회사에 한 설계회사에서 약 10년 정도 근무를 했다더라고요. 필리핀 온 지는 한 8년인가 되었고, 그 나이는 40인데, 여튼 제가 본 그림 중에서는 필리핀에서 가장 퀄리티가 좋았어요. 물론 뭐 집 자체가, 핸들링한 집 자체가 굉장히 고급 집들이니까 그 집의 수준에 맞춘 그림, 그런 그림 디테일들이 다 붙어야겠죠. 예. 돈 있으신 분들이 보통 눈은 아니거든요. 아유, 커피 한 모금 하고요. 그래 가서 이제 서로 이야기한 게 이제 원칙은 자기한테 처음부터 컨펌을 받아라. 견적서를 제출할 때 자기를 본인을 거쳐가지고 제출이 되도록 해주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겠다 했습니다. 그거는 이제 자재 납품하는 업자는 그냥 원하는 자재를 납품한 그 성능에 맞고 성능과 규격에 맞는 자재를 납품하는 역할이지, 우리가 뭘 어떤 부분을 리딩을 한다든지 저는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그러니까 어찌 보면 왜 집주인한테 안 주냐고 할 수 있는데, 집주인 같은 경우에는 건축 쪽 이쪽에 일에 문외하기 때문에 뭐 아무래도 가격을 좀 많이 따지겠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좀 그러다 보면 이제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의도한 방향하고 틀리게 갈 수가 있으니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 가지고 그 견적서를 다 보내주겠다. 당신이 승인되면은 우리가 납품을 하겠다. 집주인분한테는 대금만 지급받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예, 왜 그랬냐면은 이 친구가 하는 일이 인정을 보니까 받았더라고요. 인정을, 그러니까 저기 이 필리핀 부유층 분들한테 이제 인정을 받아가지고 그쪽 그분들이 간섭을 보니까 안 하려고 안 하더라고요. 돈만 내고 그러니까 자기 의견 제시하고, 그러니까 저는 제 3자가 된 거죠. 3자죠. 예. 그래서 오히려 더 편하겠다 싶더라고요. 대신에 이제 요구하는 거는 납품한 자재는 시공까지 해야 된다. 지금까지는 시공을 안 했는데 시공을 하겠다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돈을 충분히 받겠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대가를 꼼꼼한 대신에 대가가 충분하게 진짜 주어지더라고요. 어제 본 건물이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이야기를 하면서 일단 이 건으로 시작이 됐는데 다른 건이 자기가 좀 조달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가능하냐 해가지고, 제가 맨날 이거 파고 뒤집는 게 알리바바니까 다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해보겠다고 했죠. 해보겠다 해가지고 다른 세부의 한 40억짜리 저택, 거기에 대한 뭐 석재, 일부 석재, 왜냐면 그래도 고정거래 하던 데도 또 있으니까요. 그거를 갖다가 그쪽 석재 업체에서 조금 머리 아파하는 부분을, 그런 부분을 이제 조달을 해주기로 했고, 어제 뭐 벌써 저녁에 DB 갖고 찾았습니다. 찾아가지고 오늘 보내줄 거고, 그러다 그래 하니까 어찌 보니까 이번에 참 우리 여기 매일 오신 그 아저씨 덕에 어찌 보면 큰 기회를 잡지 않았나 싶어요. 지금 자재 판매를 하면서, 왜냐면 필리핀 상위 1%의 집에 납품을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금액이 크더라고요. 크겠더라고요. 상당히 잠깐 계산을 해봐도 좀 큰 금액인데, 처음에는 뭐 깎고 자시고 이런 문제가 또 뭐 그거 하지 않을까 했는데 그런 문제가 없겠더라고요, 별로. 왜냐하면은 이야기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저기 그 회장님이라고 하죠. 그 회장님은 오시면은 자재 항상 저렴한 거 찾으시고 뭐 이래 이래 이야기를 하니까, 저보고 이러더라고요. 미스터리 사업 얼마 동안 하셨냐면서 필리핀에서. 그 제가 이제 한 실제 제가 이제 핸들링을 하면서 사업을 한 건 한 7년 정도 되거든요. 한 7년 정도 됐다. 자기도 그래. 자기는 8년 됐으니까. 물론 제가 하는 업은 더 오래됐지만은 그전에는 제가 뭐 별로 관여를 안 했습니다. 그냥 그 주력 제품이 워낙 간단하다 보니까 관여를 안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그 이야기 하는 겁니다. 이분들은 자기한테 쓰는 돈에 대해서는 아끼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그러니까 제가 이해가 가더라고요. <laughs> 우리 회장님이 진짜 쫀쫀한 분인데, 이 회장님이 맨날 오면 500페소 더 깎으려고 그래요. 근데 거기다가 홈시네마를 넣고 안에다가 개인 마사지실, 체육관 뭐, 그러니까 한국의 최고급 주택들에 볼 수 있는 모든 요소를 다 했더라고요. 그 요소 중에 마사지, 개인 사우나는 있겠지만은 마사지 방은 못 보셨을 거예요. <laughs> 개인 주택의 마사지 방. 그러니까 마사지 하는 사람을 고용해서 그걸 갖다가 뭐 건강관리를 하겠다, 뭐 그렇게 이야기가 되더라고요. 예. 그 500페소 아끼던 분이, 그런 이렇게 좀 비싼 인테리어 디자이너를 고용을 해가지고 하는 것 자체가, 아, 그렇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감을 잡았다. 아, 그렇구나. 부자 좀, 진짜 완전 큰 부자들은 이 나라에서 그렇게, 개념이 그렇게 가는 것 같다. 그랬고, 나머지는 이제 뭐 에피소드인데, 예, 이 건축사, 이 설계사분이, 디자이너분이, 동성결혼을 했더라고요. 근데 저보고 교수로 이제 가족이나 이런 거 개인 이야기 좀 하다가 실수를 좀 했어요. 동성 결혼했는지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다만 이제 스타일이 화려해요. 40대 남자하고 체구가 좀 큰 편인데 머리도 염색을 독특한 칼라로 했고, 그래가지고 결혼 자기도 했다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자기가 또 그때 사진이 여기 결혼 사진이 있다 해갖고 벽을 가리키는데 제가 <laughs> 봐도 신부가 어디 있는지 안 보이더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한참 생각하고 있는데 그 자기가 또 질문을 던졌어. 저기 뭐야, 저기 처가가 영국 쪽이라고. <laughs> 그 보니까 사진 보니까 저기 서양 분들이 몇 분 있길래 그 서양 분하고 또 한 자기가 이 인테리어 이 디자이너가 다정하게 포즈를 취하고 있는 게 있는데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 포즈가 저기 좀 나이가 상대방이 좀 나이가 약간 드신 것 같아가지고 장인인가 <laughs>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근데 장인하고 손을 맞잡고 가슴에 꽃이 또 달려가 있고, 보통 보면 한국에 결혼할 때 제가 결혼식을 좀 안 가본 지 워낙 오래되니까 가슴에 꽃을 달잖아요. 저쪽에 처갓집 어른들 <laughs> 가지고 그랬더겠다만 표정이 조금 이상하고 우리 여직원하고 그래 웃더라고요. 그쪽에 그 비서 여직원이 아차 내가 뭘 잘못했는가 보다 싶어 보니까 동성결혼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사과를 했죠. 아, 미안하다니까 또 이 친구가 쾌활하게 웃으면서 아 괜찮다 그래. <laughs> 잘 설명 안 했으니까 뭐 그래 됐어요. 아, 또 내 그래. 순간적으로 땀을 좀 뺐습니다. <laughs> 손님 한 명 난리나. <laughs> 손님 물론 뭐 아기가 있고 저는 동성결혼 자체가 그러니까 자체에 대해서는 별 생각이 없습니다. 남의 사는 인생이고, 하고 그게 일종의 그 정신적으로 그 다 이성이 아니고 동성에 끌리는데 그걸 갖다 억지로 그 사람들을 뭐 괴롭혀가면서 통제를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은 없어요. 다만 이제 조심해서 예전에 에이즈 문제가 한참 있었잖아요. 조심해서 자기 사생 관리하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런 편입니다. 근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인터넷 유튜브 보다가 뭐 집수리하는 거였는데 제가 보니까 수입이 너무 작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주제 넘은 짓을 한 거야.
그러면은 차라리 나이가 있는데 회사를 좀 더 다니다가 손기술이 있는 것 같은데 공장 이런 데 약간 기술 배울 수 있는 그런 공장 같은 데 가가지고 좀 기술 일을 한 다음에 은퇴 무렵에 이런 개인 사업 하는 게 어떠냐 이렇게 하면서 밑에 뭐 제가 하는 다른 생각도 조금 섞어서 적었더만은 이래 적으시더라고. 기승전결 무슨 말 하는가를 모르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내 의도는 그게 아니었는데 그 상대방한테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조금 주제, 좀 간섭이죠. 그런 걸 남겼고, 그 다음에 내가 생각한 다른 부분에 대해 생각한 거를 이런 현상과 관련해 가지고 조금 적었는데, 기승전결을 정확하게 좀 적어줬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보니까 별로 기분이 그래 안 좋아 보이는 글이더라고. 그래서 제가 지웠어요. 지우면서 이제 생각한 게 앞으로 이제 다른 데도 솔직히 글을 달까 말까 한 게 있었어요. 제가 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근데 유튜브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또 한 게, 유튜브 올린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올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서로 다른 분들하고 이야기를 하고 뭐 이렇게 정도 쌓고 뭐 이렇게 하고 싶은 분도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그냥 보여주기만 하고 싶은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이야기만 듣고, 아, 꽃길을 가십시오, 잘 되세요, 뭐 잘 될 거예요, 좋아 보여요, 훌륭합니다, 이런 이야기만 듣고 싶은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댓글을 내가 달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야기를 해봅시다 하는 그런 거고, 그쪽은 그런 게 아니니까 실수를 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데도 이제 앞으로는 댓글은 안 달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잘 될 겁니다 이런 말 하는 거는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말은 쉽게 할 수 있는 말, 너무 쉽게 할 수 있는 말이고, 인사치레지 않습니까? 그 인사치레는 한 번 정도 하고 나면 되지, 인사치레를 매번 굳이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안녕하세요 이 정도? 그 정도가 좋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하는데, 물론 제가 저한테 매일 글 올려 안부 남겨주시는 진용관님하고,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런 이야기는 아니고, 그러니까 저는 고맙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걱정이 담긴 그런 안부글, 그런 글은 좋은 것 같은데, 뭐 그냥 아니, 그러니까 나도 여기 있다 그런 표를 내기 한 안부글 있지 않습니까? 나도 당신의 팀 서포터다. 그런 글은 별로인 것 같다, 제 개인적으로. 제 개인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튼 뭐 충고를 좀 적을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도 안 적었거든요. 예, 보니까 본인 의지가 확실하고 뭐 이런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근데 제가 좀 실수를 했어요. 물론 뭐 그거는 그걸로 끝나는 건데, 이게 유튜브를 만약에 한다면은 저기 좀 젊은 분들, 제가 실수했던 게 그거거든요. 상대방의 좋은 의견을, 분명히 좋은 의견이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나 이제 좀 장문의 글, 그 안에는 내가, 그러니까 그게 내가 나도 전문가고 그분도 전문가고 이렇게 되면은 뭐 서로 간에 그러니까 방법에 대한 논의라든지 이런 게 대등하게 이루어질 수 있겠지만은, 내가 그 분야의 초보라면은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적극적으로. 왜냐하면은 경험을 해본 거하고 안 해본 거는 천지 차이고, 경험을 이제 수업료를 내고 경험을 하느냐, 그게 아니고 이제 남 진짜 따뜻한 마음이 담긴 어떤 알맹이가 있는 그런 글에 의한 도움을 받아가지고 내가 좀 방향을 설정을 잘, 수정을 잘 해가지고 도움을 받는 그런 게 훨씬 아마 이득이 될 거예요. 이득이. 예, 그 당시에는 뭐가 꽂히면 사람은 못 보게 돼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못 보는 그거를 볼 수가 있으면은 이런 거 할 때, 장사나 업을 할 때 큰 도움이 된다. 그래 이야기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야기를 세세하게 한번 잘 들여다봐라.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물론 뭐 하다 그걸 적다 보면 맨날 맨날 적는 분들이 핵심을 잘 전달하죠. 근데 그게 아니면 핵심 전달하기는 상당히 쉽지는 않거든요. 뭐 한국말로 하지만요. 그러니까 그게 어떤 갑자기 그런 글이 나오거든. 그 유심히 보라는 겁니다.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인생에. 저는 그거를 실수를 한 세 번 했나? 세 번 정도 했거든요.
세 번 해갖고 그때마다 돈 많이 털어먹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제 그러니까 근자에 요새 이 필리핀 선거 전에 지금 뭐 정부에서 돈을 안 풀기 때문에 좀 이쪽에 지금 바닥이 많이 그러니까 좀 뭐라 해야 되나 분위기가 죽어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 역시 이번 4월 달이 아마 올해 중에 가장 매출이 저조한 달이 되지 않을까 지금 싶은데요. 이제 월화 수요일에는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수요일, 목요일까지. 물론 가게가 세 군데니까 다른데 저기 시내에 있는 가게에서 매출이 좀 올라가지고 그건 했는데 여기 매출이 여기 제가 여기 거느리고 있는 식구들에 비해서 너무 저조해져 가지고 갑자기 조금 쫄깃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다가 어제는 어제 뭐 그 일부러 왼종일 밖에 나가 있었는데 어제 제법 많이 팔았어요. 아니 가게가 하나 하는 거하고 여러 개 하는 거는 또 참 그런 부분 차이가 있습니다. 다른 지금 저기 앙헬레스 쪽에 있는 가게는 혼자 직원 우리 혼자 있거든요. 그 친구는 제가 여기 처음 올 때부터 알은 이제 직원인데 그때부터 같이 일한 직원인데 솔로로 가갖고 훌륭하게 진짜 잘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매출이 아주 크진 않아요. 그쪽 경제력 차이가 좀 납니다. 진짜 시골 쪽 가면은 앙헬레스도 뭐 그러니까 시골이죠. 시골 쪽이죠. 여기 마닐라하고 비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가니까 한국인 상대하는 장사가 좀 되니까 경제력이 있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관광객들이 요즘 뜸하기 때문에 그쪽에도 로컬 진짜 오리지널 저기 돈 쓸 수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경제가 움직여지거든요. 그쪽은 그래도 뭐 작지만은 꾸준한 편이고 여기하고 시내하고 그 매출을 거의 다 만들었는데 그게 좀 줄어가지고 쫄았는데 어제는 또 희한하게 또 살아보라고 조금 판매가 됐어요. 그 지금 남은 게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4월은 올해 1월도 약간 1월은 뭐 어차피 저기 연휴 때문에 약간 저조할 수밖에 없는데 1월보다 이번 달이 어찌 보니까 고작 4일 연휴가 한 번 있었지만 작지 않나 싶은데 뭐 차차 잘 되겠죠. 그래 이번에 어제 한 미팅 덕에 아마 올해를 잘 넘기지 않을까? 오히려 작년보다 또 step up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 합판 수입하는 거 뭐 대봐야 알겠죠. 예. <laughs> 주저리 하다 보니까 시간 금방 가네요. 좀 있으면 이제 직원들 오고 이제 8시부터 이제 근무 시작하거든요. 어제 이제 아유 밖에 나가 있는 동안 중국 사람들이 중국 거래처에서 뭐 이것저것 물어보고 한 거 얼마나 답이 왔는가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야, 아까 저기 한 번 더 긴 이야기지만은, 그냥 자그마하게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진심이 담긴 안부는 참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짧게 인사하고 가는 것도 좋고요. 예, 제가 이야기를 한 게 뭐 좀 너무 이거 맨날 뭐 너무 안에 속 알맹이가 있어야 된다, 이거를 또 이렇게 걸어 언급이 된 것 같은데 그건 절대 아닙니다. 그냥 매일 보면 명랑하게 웃고 이렇게 안녕하세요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다만 저는 이제 그게 이제 좀 유튜브 저기 구독자 수가 많은 사람들 쪽 보니까 그게 나는 당신의 팬이다, 이거를 이제 어필하는 그런 것 같아 갖고 조금 부자연스럽지 않은가 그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그게 이제 또 혹시나 제가 잘못 이야기를 잘 못 들리도록 이야기를 하지 않았나 싶어 가지고 또 정확하게 설명을 해버리게 됐네요. 하여튼 뭐 말을 줄이는 게 좀 나이 먹으면서 말은 좀 줄이는 게 그것도 맞지 않나 싶습니다. 예, 여튼 오늘도 모두 안전하고 행복한 그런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